진짜 불편했어. 나도 그거 누구랑 봤지? 엄마랑 봤나?
엄마랑 본 거 맞아. 언니들의 꽃다방. 저 드라마를 보면 난 저 장면이 굳이 저걸 넣었어야 하나 난 좀 불편했어.
완전 19금이었고. <laughs> 아, 진짜 불편했어. 나도 그거 누구랑 봤지? 엄마랑 봤나?
아니 근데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? 외도를 해야 하나? 똑같이? 그래서 남는 게 뭔데? 저렇게 함으로써 다 자기 합리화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만약에 진짜 그런 걸로 그 남자가 나쁜 맘 먹어서 그거를 막 촬영을 하거나 협박을 하거나 그럼 똑같이 외도한 거나 마찬가지잖아.
근데 정말 절박했을 거란 말이지. 친정에서 받은 모든 재산도 그 남편이 대출을 받아가지고 지금 이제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었고, 그 남편이 어쨌든 다 가지고 있잖아, 모든 것들을. 근데 나는 내 아들을 지켜야 되고 앞으로의 살 날을 생각을 하면은 그것밖에 최선의 선택이 없다 그러면은 좀 희생해서라도, 그러니까 외도가 단지 복수이기보다는 앞날을 위해서 이게 마지막 최선의 선택이 아니었나.
자기 몸을 희생, 자기 몸을까지 지켜야 한다?
어쩔 수 없는 다른 대상이 아닌 친구의 남편인 거가 조금 걸리긴 하더라.
그게 걸리는 거.
어쨌든 그 친구한테도 그때 배신을 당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, 만약에 내 아들을 지켜야 되고 내 재산을 지켜야 되고 이제 앞으로는 남편을 보내야 되는 상황이라면,
근데 요즘에 보면은 그런 상황이 또 흔하게 있더라고. 부부의세계 현실판. 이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. 똑같이 복수하려고 뭐 이런 외도를 했다 이런 거는 없는 것 같기는 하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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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냐면 그 사람이랑 똑같은 사람이 당하니까.
음. 똑같은 취급을 당하게.
여기서 나도 굳이 그거를 넣는 이유가 뭘까? 아니면 또
시청률이지. <laughs> 뭘 넣겠나.
근데 그 나중에 이제 김희애가 그 여자네 집에 가서 솔직히 말했다, 나 그 사람이랑 잤다고 이렇게 얘기해서 이제 걔가 이태호가 막 화가 나서 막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그랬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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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러면서 지선우가 너 기분이 어떠냐고 이랬었단 말이야.
응,
그래서 그거를 느끼게 해주려고 그 장면을 넣었나?
음,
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솔직히 기분이 별로 썩 좋진 않았어.
음. 그 여자로서의 성공한 여자. 그런데 이제 망가지면서 확 무너지는 거였잖아. 그러니까 나도 보면서 아, 저거는 좀 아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긴 했어.
꽃다방!
꽃다방.
언니는 지금 내 거를 지키기 위해 그럴 수밖에 없는 선택을 했다. 나는 그래도 똑같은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.
구독자분들께 여쭤보고 싶어요. 외도를 한다 아니면 안 한다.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